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요가 강사 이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수련할 한소율입니다.
이번 영상은 런지, 로우 런지를 배우겠습니다. 런지는 다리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좋은 동작입니다. 자세하게 천천히 설명 같이 들어가 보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 고양이 자세로 몸을 더 풀어볼게요. 테이블 자세, 네발 기는 자세로 취하실 건데, 네발 기는 자세는 어깨 밑에 양손바닥이 어깨 넓이로, 골반 밑에 무릎이 골반 넓이로 있는 자세를 취해 주십니다. 우리 이때 목에 있는 커브, 허리에 있는 커브 유지하시면서 고개가 툭 떨궈지지 않도록 고개는 사선 멀리 바닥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복부 힘을 잡아주시면서 진행할게요. 마시는 숨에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면서 꼬리뼈와 정수리는 천장 위로 보내주고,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시선을 배꼽으로 바라봐주는 고양이 자세 진행할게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소자세, 내쉬는 숨에 등을 더 말아주는 고양이 자세. 마시고 소 자세 천천히 진행합니다. 내쉬고 고양이 자세, 윗등도 더 말아주고 척추 하나하나 느낄게요. 소 자세, 척추를 유연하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내쉬고 고양이 자세. 좋아요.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제자리로 양손을 한 뼘 정도 앞으로 가주실 거예요. 우리 이때 오른 다리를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오실 건데, 오른팔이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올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보내고 왼쪽 허벅지가 매트에 닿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보내면서 왼쪽 허벅지 장요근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골반을 뒤로 빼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왔다 갔다 마시면서 왼쪽 허벅지 내리고 내쉬고 뒤로 빼고 마시고 왼쪽 허벅지 내리고 뒤로 빼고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왼쪽 허벅지 내리고 뒤로 빼고 우리 로우 런지 동작 하실 때는 뒤에 있는 다리는 발등을 내려두셔도 되고 발끝을 세워서 지지하셔도 돼요. 앞에 있는 다리는 90도로 접으실 건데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끝만 바닥에 터치하실 거고 가슴은 위로 위로 보내줍니다. 배와 허벅지가 닿을 수 있지만 너무 다리에 기대지 않아요. 좋아요. 여기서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 바닥에 두시고 오른다리 뒤로 빼고 아기 자세, 엉덩이를 뒤꿈치로 보내고 팔은 만세, 이마 바닥. 혹시 무릎이 아프시다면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 매트를 말아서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반대도 해볼게요. 천천히 등을 말아서 올라와 주시고 다시 테이블 자세로 해주세요. 테이블 자세에서 한 뼘 정도 앞으로 보내주시고 이제 왼다리가 양손 사이로 옵니다. 오른 다리 무릎에 이 수건을 깔아볼게요. 좋아요. 천천히 마시면서 골반을 앞으로 보내고 쭉 늘려준 다음에 내쉬며 뒤로 다시 한번 마시고 앞으로 쭉 보내고 내쉬고 뒤로 발 조금 앞으로 더 보낼게요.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뒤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뒤로. 마시는 숨에 앞에 있는 다리 접어서 90도로 접고 손끝을 세워서 가슴을 위로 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손은 바닥에 터치 되셔야 되고 오른다리가 돌아가지 않도록 오른다리 허벅지가 매트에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골반이 오른쪽이 틀어질 수 있는데 골반 정렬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호흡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두 다리에 힘을 주면서 중심을 잡고 가슴 앞에 합장하실게요. 합장한 손을 천장 위로 쭉 보내서 시선도 손끝을 향해 줍니다. 상체는 살짝 뒤로 보내는 느낌으로 후굴해 주시고 중심 잡아줄게요. 하나, 둘, 팔꿈치 쭉 펴고 셋, 넷, 다섯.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바닥. 앞에 있는 다리 뒤로 보내서 엉덩이 뒤로 아기 자세. 지금 반대다리도 해볼게요. 다시. 네발기는 자세에서 왼다리 앞으로 보내서 똑같은 손끝 세워서 로우 런지 자세 만들어주시고. 만들었어요? 이 상태에서 왼다리도 중심 잡았으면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합장한 손 천천히 올려줄게요. 시선도 손끝을 향해 줍니다. 상체 더 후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쉬는 숨에 양손 바닥. 왼다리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에 마시고 내쉽니다. 우리 지금까지 로우 런지 동작을 했어요. 런지 동작으로 다리 힘을 조금 더 길러볼 거예요. 우리 똑같이 테이블 자세에서 준비해 주시고 손을 한 뼘 정도 앞으로 보내서 오른 다리가 먼저 양손 사이로 가지고 옵니다. 이번에는 뒤에 있는 다리 발끝을 세워서 발끝으로 매트를 꾹 눌러주시고 먼저 로우 런지로 준비해주세요. 손끝 세워서 로우 런지. 그 상태로 양손을 무릎 또는 앞에 있는 허벅지 잡아주시고 가능하시다면 뒤에 있는 다리를 들어서 펴줍니다. 중심을 잘 잡아보시고 중심이 잘 안 잡히신 분들은 로우 런지에서 진행해주세요. 양손은 골반 옆 바닥으로 손끝이 바닥을 향해서 떨어질 수 있게 힘주시고 바닥으로 향하는 에너지 느끼실 거예요. 뒤에 있는 다리는 쭉 뻗어서 발 뒤꿈치가 바닥과 수직이 될 수 있게 해줍니다. 시선 정면, 우리 왼쪽 골반 돌아갈 수 있으니까 왼쪽 골반은 앞으로 보내서 골반 정렬 맞추실 거고 천천히 유지. 하나, 세 번만, 둘, 셋. 뒤에 있는 다리 무릎 바닥에 두시고 양손 바닥. 다시 반대도 진행해 볼게요. 왼다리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먼저 로우 런지로 만들어줍니다. 그렇죠? 뒤에 있는 발끝을 세운 다음에 천천히 중심을 잡아서 일어나 볼게요. 그렇죠? 뒤에 있는 다리는 쭉 펴주고 앞에 있는 다리 90도 만들어줍니다. 양손을 이제 골반 옆으로 쭉 밑으로 보내서 밑으로 향하는 에너지, 머리는 위로 향하는 에너지, 양발 모두 힘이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호흡 하나, 둘, 셋. 천천히 양손 바닥 짚고 앞에 있는 다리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 휴식할게요. 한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상체를 천천히 올려서 일어나겠습니다. 좋아요. 오늘은 런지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요가 강사 이지은이었습니다.
한소율이었습니다.